이재명 전통시장 찾아 폭염 대비 소상공인 지원 위한 추경 필요하다. 소상공인 찾아갔습니다. 전통시장을 찾아갔어요. 제가 왜 윤석열에게 이재명이 빅엿을 매겼냐고 말씀드렸냐면 민방위복 때문에. 민방위복 바꿨지? 이재명 응 안 입어. 나 옛날 민방위복 입을 거야. 윤석열이 한 짓들 나 인정 안 하겠다. 이겁니다. 저는 이런 것들이 다 신호라고 보는 거거든요. 이재명은 노란색 민방위복을 입고 등장을 했다는 건 나 지금 전쟁 모드 돌입했다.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민방위복 입고 전통시장 안 가도 돼. 안 가도 되는데 민방위복을 입었어? 근데 초록색 민방위복이 아닌 노란색 민방위복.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런 걸 캐치할 수 있어야지. 이런 걸 캐치해줘야 이재명 대표도 아 이거 알아주는 사람이 있구나 이럴 거 아닙니까? 이게 전부 다 공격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하나가 윤석열과 나 지금 싸우고 있는 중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신호라는 거. 우리가 캐치하고 박수 쳐줘야 되는 겁니다. 굳이 민방위복을 왜 입고 전통시장 갑니까? 민방위복을 입은 것 자체가 애매해. 그런데 노란색 민방위복을 입었어. 이걸 우리가 알아줘야 돼. 아, 이재명이 진심으로 윤석열과 싸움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하나하나도 다 전략이 있는 겁니다. 윤석열이 하는 정책들, 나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 없다. 윤석열이 하는 정책들 인정할 수 없다. 내가 대통령이 되면 전부 다 돌려놓겠다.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 야, 이런 거 짚어주는 게 나밖에 없네. 구독. <laughs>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이십칠 일 전통시장을 찾아서 올여름 폭염으로 서민들의 냉방비 부담이 가중될 것이라고 우려하면서 이를 지원하기 위한 추경 예산 편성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국민의힘은 재정준칙 정하자. <laughs> 여야가 이렇게 바뀐 정부는 없어. 여당은 선심성 예산 좀 쓰고 나라빚 좀 늘어나더라도 표되는 것 좀 하자. 여당은 막 이렇게 하고, 정부는 아 이거 좀 곤란한데 이렇게 하고, 야당은 안 돼 막고, 이게 상식적인 모습인데 야당이 추경합시다, 여당이 안 돼, 정부도 안 돼, 뭐 이런 게 다 있어. 이게 상식이 통하지 않는 세상이라니까? 이상하잖아. 야당이 추경하자는 거 거의 없습니다. 추경에서 서민들 좋아지면 어떻게 돼? 결국 그 정부의 공이 된다고. 그러니까 야당은 추경한다 하더라도 깐깐하게 깎고 들여다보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재명은 추경합시다고 하는데 국민의힘이 안 된대. 나라 망한대. 재정준칙 세워야 된대. 나라 빚을 얼마 이상 못 올리게 법으로 정해야 된대. 이게 나라입니까? 나라가 아니에요. 누가 대통령이고 누가 여당이고 누가 정부야. 환장하는 겁니다, 진짜. 이 대표는 상임 간담회에 참석해서 이번 여름 폭염에 대비한 서민 에너지 지원, 전통시장을 포함한 중소상공인의 빚 문제, 경제적 지원을 위한 추경이 꼭 필요하다. 진짜 필요하긴 해요. 진짜 큰일 나게 생겼거든. 그래서 삼십오조 원 규모의 추경을 제안했는데 정부 여당의 반응이 뜨뜻미지근해서 걱정이다. 정부는 돈이 없는데 왜 자꾸 돈을 쓰자는 것이냐고 말하지만 지금 백만 원의 가치와 호황일 때 백만 원의 가치는 완전히 다르다. 자원 배분의 합리성 측면에서도 어려울 때 지출을 늘려서 호황기에 그걸 회수하는 게 정상적이다. 똑똑해. 지금 정부가 돈을 풀어야 될 타이밍이고 호황기 때 그거 다시 수거하면 돼. 이런 얘기가 너무나 당연하잖아. 그런데 돈이 없는데 자꾸 무슨 돈을 쓰라고 하느냐 이딴 소리를 정부가. 돈이 왜 없을까? 부자 감세를 겁나게 때려줬으니까 돈이 없는겨. 그리고 너무 일을 못하니까 나라 경제가 박살이 나니까 사람들이 돈을 못 벌어서 세금이 안 걷히는 거야. 돈이 왜 없는데? 니들이 등신이어서 돈이 없는 거야. 우리가 국가 공동체를 만들고 국가 권력에 복종하는 큰 이유는, 또 세금을 강제로 불평불만 없이 내는 이유는 국가 공동체가 우리 삶을 지켜주고 생명 안전을 보장하고 각자 도생하는 것보다 함께 사는 게 훨씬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줄 것이라는 믿음 때문이다. 아, 이재명. 이렇게 경제 상황이 어려울수록 정부가 역할을 더 많이 해야 한다. 가계, 기업, 정부를 경제 삼 주체라고 하는데 가계와 기업이 어려워서 경기가 침체되면 정부가 지출을 늘려서 경비를 회복하는 게 기본 상식이다. 이럴 때 정부 지출을 해서 가계와 기업들 좀 도와준 다음에 이들이 살아나서 흥하면, 돈 벌면 그때 다시 정부가 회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이 대표는 간담회 시작 전 민방위 복을 입고 이겁니다. 차수벽 설치 등 폭우 대비 상황을 점검했어요. 누가 대통령입니까? 너무나 당연한 말을 하는데 이걸 반대해야 되니 죽을 맛이야. 얘네들은 이재명이 옳은 말을 하면 어 그건 좋다 같이 합시다 이렇게 해도 공이 이재명한테 안 가. 정부는 지금 자기가 잡고 있는 거잖아, 정권을. 그렇게 해서 국민들이 기뻐하면 자기 공으로 돌아오는데 이놈들은요, 이재명이 한 건 무조건 반대해야 돼. 문재인이 한 건 무조건 반대해야 돼. 그냥 이게 철칙이에요, 철칙. 그러니까 서민들 힘드니까 추경합시다. 야당이 이렇게 먼저 던진 선례가 없어. 이걸 국민의힘이 먼저 던졌으면 이렇게 안 됐지. 근데 이재명이 먼저 던졌거든. 이거 어떻게 돼? 안 돼 하는 겁니다. 멍청한 거야. 그냥 그럽시다. 추경 더 합시다. 국민의힘이 이렇게 받아쳐야 되는데 국민의힘은 지금 아직까지 총선 모드에 못 들어간 거예요. 윤석열 눈치만 봐야 되니까 이재명이 하는 반대로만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국민의힘이 등신처럼. 추경 제안을 야당이 했어. 여당 입장에서 너무 thank you야. 거기다가 다수 의석을 가지고 있어. 일당이야 민주당이. 그럼 여당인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추경 제안 던진 야당 대표 뽀뽀해줄 판이라고. 그런데 재정준칙을 먼저 세우자는 거야. 정신 나간 여당 아니야? 정책을 쓰겠다는 거야. 선거를 이기겠다는 거야. 뭐 하자는 거야. 윤석열만 바라보고 가고 있어요. 진짜 국민의힘도 짠해. 어찌 보면 국민의힘이 똑똑한 애들 다 쳐냈단 말이야. 그러니까 진짜 바보 정당이 돼버렸습니다. 이게 공천 여부가 딱 드러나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국민의힘 스탠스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좀 보세요. 얼마 전에 매불쇼에 유시민 작가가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
B급이 우두머리가 되면 절대 A급을 근처에 두지 않는다. 자기가 B급이라는 게 뽀록나기 때문에. 그러면 그 아래로는 B나 C들로 그리고 등 외들로 쫙 포진이 된다. 그러면서 망하게 된다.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지금 국민의힘에서 머리 좋은 애들 다 잘렸어요. 이준석 나쁜 쪽으로 머리가 진짜 좋습니다. 저는 이번 총선에 이준석을 배제하는 게 우리 입장에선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준석은 진짜 나쁜 놈인데 선거에서 적으로 만나면 진짜 까다로운 인간이에요. 이놈이 선전선동에는 진짜 천재급이거든요. 그리고 토론에 나와서 말장난하는 걸 보면 아주 기가 막혀. 그런데 이준석 내쳤죠. 유승민 내쳤죠. 그나마 국민의힘에서 좀 쓸만하다 하는 사람들을 전부 다 내쳐버리고 윤석열 딸랑거리는 B급, C급들로만 지금 싹 앉혀져 있는 거예요. 국민의힘 지금 지도부 한번 보십시오. 태영호, 조수진, 김병민, 장예찬 환장하는 거 아닙니까? 당대표는 김기현. 역대 최악의 국민의힘 지도부예요. 수준이 너무 떨어졌지. 지도부가 이렇게 되면 고위 당직에 자기보다 잘하는 사람, 똑똑한 사람 뽑습니까? 안 뽑는다고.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전체적으로 수준이 확 떨어지는 거예요. 야당 추경을 먼저 제안한다? 고맙습니다. 그냥 버선발로 뛰쳐나가야 되는 게 소수 여당인데 안 돼! <laughs> 어, 이재명이 한 건 다 반대해야 돼. 이러고 있는 게 국민의힘이라는 게 진짜 한심할 따름이지. 선거 어떡하려고 그러니? Thank you긴 한데 와, 정말 한심합니다. 이재명이 제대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 노란색 민방위복을 입고 민생을 다니고 있다. 지금 국민의힘은 뭐하고 있어? 횟집 가서 회식하고 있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한 다음에 횟집 가서 회식을 해야지. 지금 사람들 야, 방류하기 전에 미리미리 먹어두자. 횟집 많이 가요. 상인 옷은 파란색이네. 뉴시스. 야, 이런 것도 보세요. 이 사진을 올리는 이유. 제가 요즘 언론의 분위기가 좀 수상하다 말씀 계속 드리죠. 이걸 고른 이유가 있어요. 뉴시스가 이런 게 메인 사진으로 툭 올라온 거란 말이야. 사진 많이 찍어서 고른 거라고요. 제가 노컷뉴스가 최은순을 건드린다, 뉴시스가 이렇게 한다, 동아일보가 이렇게 보도한다, 뉘앙스가 이상하다, 언론이 지금 움직임이 조금 느낌이 이상하다, 바뀌고 있다, 이런 말씀 계속 드리는데 저도 파란색 이거는 깜빡했네. 노란색 민방위복에만 내가 딱 찍혀갖고 그랬는데 이거 파란색 옷을 고른 것도 의미 있는 겁니다. 다 신호예요. 이런 게. 계속 경고 주는 겁니다. 대놓고 들이받지 못하는데 계속 경고 주는 거예요. 보통은 이재명이 이렇게 좋은 표정 안 뽑거든. 안 좋은 표정이나 이런 거 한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좋은 사진을 파란색 옷 입은 상인과 찍은 사진 이런 거 올리는 거 의미 있는 겁니다. 언론이 바뀌고 있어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어떤 세상이 올지 느껴지잖아. 이재명이 하는 말 쉽게 이해가 돼요. 그리고 너무 지극히 당연한 거야. 이번 총선 압승할 수 있습니다. 이번 총선 압승해야 개헌선까지 뚫고 가야 사 년 중임제 개헌한 다음에 이재명 팔 년 대통령 부려먹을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